쥐띠 오늘의 운세. 큰 마음 먹고 시작한 일들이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작심삼일이 될 수 있으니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유리하다. 부주의한 행동이 이미지를 손상시킬 수 있으니 차분하게 상황을 관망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병자생. 당신이 위급한 때일수록 필요한 것은 힘이 아니라 지혜이다. 갑자생. 진실은 그 어떤 시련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임자생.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오는 후배나 친한 친구의 도움으로 다시 회생하는 운세다. 경자생. 고민거리였던 돈 문제가 수월하게 해결되지만 또 다른 작은 걱정거리가 찾아온다. 무자생. 없는 감정을 가장하기보다는 있는 감정을 위장하기가 더 어렵다. 소띠 오늘의 운세. 자신이 벌인 일은 자신이 책임지고 해결해야 뒷말이 없을 것이다. 자신의 의지를 최대한 반영하여 원하는 대로 상황을 이끌어가도록 노력하라. 피하는 것이 상책은 아닐 것이다. 정축생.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온다. 을축생. 일정한 소득도 없는 당신에게 뜻하지 않게 불로소득이 생긴다. 계축생. 뜻하지 않게 옛사랑을 만날 수 있다. 신축생. 제삼자의 일에 참견하지 않는 것이 좋다. 문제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주위에 알리도록. 기축생. 일에만 몰두한 당신, 오늘은 주위의 고마움을 생각하면서 편하게 보내는 것이 좋다. 범띠 오늘의 운세. 배고픈 자에게 풍년이 깃드니 식록이 풍만할 것이다. 땅을 파면 금을 얻을 것이고 글을 쓰면 이름을 날릴 운이다. 옥석을 가릴 줄 아는 혜안을 얻기 좋은 날이다. 중년부부라면 권태기에서 해방될 수 있다. 무인생. 종자돈을 모으는 데 가장 큰 아군은 당신 자신이고 가장 큰 적은 빚과 신용카드이다. 병인생. 비록 내 갈 길이 멀다 하더라도 항상 주위를 둘러보는 습관을 가져라. 갑인생. 빚은 한순간 편할지 모르지만 다음을 생각해야 한다. 임인생. 실수라고 생각했던 일까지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으니 이득을 가질 수 있는 기회다. 경인생. 원하는 명성을 얻을 수 있다. 다만 그러한 명성에 현혹되지는 마라.
토끼띠 오늘의 운세. 주위 사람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복도 들어오는 하루다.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좋은 날이기도 하니 부드럽게 포용하도록 하라. 가족이나 친구, 연인과 함께 움직이지 않는다면 아쉬울 수 있는 하루이다. 기묘생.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좋지 않은 습관은 오래 지니지 않아야 한다. 꼭 기억하라. 정묘생. 물질적으로 욕심을 부리면 반드시 가족에게 그 화가 미치니 정신적인 성숙이 필요하다. 을묘생. 신뢰감이 안 가는 사람이 다가오나 당신이 도와줄 만한 일은 도와주는 것이 유리하다. 계묘생. 할 일은 많은데 손에 잡히지 않으니 문제다. 신묘생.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할 수도 있다. 용띠 오늘의 운세. 새로운 사람을 사귀기보다는 주위에 아는 사람들과 함께 일을 도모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초반에 주도권을 잡고 움직이면 그 길함이 끝까지 유지될 수 있으니 유리하다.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마라. 경진생. 처음에 악연을 맺으면 그 사람과는 평생이 힘들다. 무진생. 가족 간의 상문이 들 수도 있으니 조심해라. 병진생. 계약서를 작성하는데 꼼꼼히 챙겨야 한다. 문서로 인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갑진생. 부모와 자식 간의 대화는 꾸준히 해주는 게 유리하다. 임진생 자식 문제만 아니면 만사 태평스러운 날이다. 뱀띠 오늘의 운세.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조만간 당신도 불로소득에 대한 수혜자가 될 수 있다. 오로지 하나만 생각한다면 적도 당신의 편에 선다. 영업직에 종사하는 사람은 순간의 이익만 노리면 더 큰 이익을 얻지 못하니 넓게 생각해라. 신사생. 깊은 뜻을 되새겨야 하는 말을 듣게 된다. 기사생. 따뜻한 말 한마디로 당신의 값어치를 높일 수 있으니 언행에 각별히 조심하는 게 좋다. 정사생. 한 가지를 얻기 위해서는 그만큼 힘든 노력과 열성이 필요하다. 을사생. 건강은 가장 중요한 재산이다. 계사생. 편안한 하루란 당신이 만드는 것이다.
말띠 오늘의 운세. 못 받은 돈을 받을 수 있는 날이다. 받을 돈을 받았는데 불로소득처럼 느껴진다. 돈은 있을 때 간수를 잘해야 후에 어려운 일이 생겨도 감당이 된다. 감당하기 벅찬 일에 대해서는 경험자의 조언부터 구하도록 하라. 임오생. 소중한 사람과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생긴다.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이도록 하라. 경오생. 자신의 직무를 유기한 채 책임을 전가하지 말아라. 무오생. 내 고집을 부리다가 아쉬운 소리를 하게 될 수 있으니 겸손하게 조언을 들으라. 병오생. 계획에 없던 술자리나 회식자리는 피하는 게 상책이다. 갑오생. 마음에 두고 있는 있는 일이 있다면 깨끗이 잊는 게 낫다. 양띠 오늘의 운세. 본인만의 힘으로 해결하려 하지 말라. 선배의 도움이나 이성 친구의 도움이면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 조만간 하늘을 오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것이다. 계미생. 하나에서 열까지 당신의 힘으로 모두 다 하려는 것은 무리다. 신미생. 진정으로 바라는 일들이 눈앞에 왔지만 당신이 모른 척하는 바람에 사라질 수 있다. 기미생. 독서로 마음의 양식을 풍족하게 하는 편이 좋다. 정미생. 그동안 지나온 일들을 찬찬히 되짚어보면서 앞으로의 미래를 차분히 설계해라. 을미생. 오늘은 뜻하지 않은 재운이 있을 것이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나보다 뛰어난 사람을 만날 수 있다. 상대방의 뛰어남을 인정해주면 필히 나에게 도움을 줄 것이다. 친구 간의 돈거래는 추천하지 않는다. 잘 생각하고 처신하는 것이 좋겠다. 갑신생. 어렸을 때 친구들과의 만남이 스트레스 해소에 딱이다. 임신생. 새로운 일의 계기가 찾아오게 되니 겸허하게 받아들이도록 하라. 좋은 일이다. 경신생. 주위의 이성은 많으나 마음 놓고 사귈 수 있는 사람을 찾기가 힘들다. 무신생. 당신의 마음은 의외로 닫혀있다. 누군가가 들어올 수 있도록 열어두어라. 가볍게 몸을 움직여라. 한결 마음이 가벼워질 수 있다.
닭띠 오늘의 운세. 모든 일을 손쉽게 풀어갈 수 있는 평탄한 하루다. 매사에 불가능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으로 정진해라. 어려운 과제는 피하지 말고 차근차근 풀어가면 문제될 것이 없다. 계유생. 당신의 모습을 지켜보고 이가 있으니 조심할 필요가 있다. 신유생. 아직까지 이성 친구가 없다면 오늘은 당신의 운명적 상대를 만날 확률이 높은 날이다. 기유생. 음식을 먹고 탈이 날 수도 있으니 절대 음식을 가려 먹어야 한다. 정유생. 모두들 자신의 몫만큼의 운명이 있다. 을유생. 운명을 탓하는 사람은 약하고 게으른 사람이다. 개띠 오늘의 운세. 무모한 욕심으로 단번에 모든 일 처리를 하려 하면 원하는 바는 하나도 얻을 수 없을 수 있다. 최선을 다하면 효과는 반드시 있을 것이니 한 가지만 고집하지 말고 다각도로 생각하라. 직장 상사와의 관계 개선에 힘써야 한다. 갑술생. 놀기 좋아하는 친구로 인해 시간을 허비하고 재물을 허비할 수 있다. 얻을 것이 없다. 임술생. 간만에 휴식도 괜찮은 하루이다. 경술생. 바람기가 있는 당신이라면 오늘 조심하라. 무술생. 부부 사이에 시비 다툼 수가 있으니 언행을 조심해라. 병술생. 운기가 호전되어 건강에 청신호가 들어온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 실수라고 생각하고 반성을 하고 있던 일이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으니 이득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그동안 노력의 결과가 빛을 보는 것이다. 하지만 경솔하게 행동하면 불리할 수 있다. 을해생 식상한 말일지는 모르지만 오늘 같은 내일은 결코 오지 않는다. 계해생. 마음고생이 있을 수 있다. 여자 문제가 아닌 일에 관련된 문제이다. 신해생. 당신이 행복하기 위해서 피해서는 안 되는 것이 노동이다. 기해생. 서서 일하는 농부는 앉아서 노는 신사보다 한결 거룩한 존재이다. 정해생. 밤마다 죽었다가 아침에 다시 태어나니 하루가 이와 같고 일생이 이와 같음을 안다.